의원님, 그제 나경원 전 의원이 지지 표시를 했는데 사실 표정이 밝지는 않았어요.
예.
그래서 일각에서는 뭐 일부러 억지로 지지를 끌어낸 것 아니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
나경원 전 대표와 저와의 정치적 인연이나 정치 노선에서의 유사성과 동일성은 여러 차례 말씀드린 바와 같습니다. 이십 년 동안 서로 신뢰를 기반으로 많은 교류를 해온 그런 바탕을 같이 하는 우리 정치적, 저와 정치적 동지 관계입니다. 우리 정통 보수 국민의힘을 제대로 다시 세워야 된다고 하는 일종의 사명감으로 나경원 전 대표께서 저와 함께 해주신 것이고, 함께 손잡고 김기현의 대표 당선을 위해서 함께 힘을 합치기로 약속하셨다고 하는 것은 사실입니다. 그러니까 그 점에 대해서는 뭐 추후 의심도 하실 필요 없다고 하는 말씀을 드리고요. 다만 그날 그 자리는 여러 가지 우여곡절 끝에 본인도 참 그 고뇌에 찬 결단하면서 결심을 한 것이었다는 사정을 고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표정하고 아무 상관없이 우리는 한 동지고 같이 갈 것입니다. 어, 명확한 사실은 같이 함께 손잡고 이번 전당대회에 임해서 김기현의 승리를 위해서 보조를 맞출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
그러면 오늘은 좀 밝은 표정 기대해도 될까요?
뭐 그러리라고 기대합니다만 그분이 <laughs> 그까지 제가 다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요.